십이 번 두 집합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대. 우선 x는 <clears throat> 일, 이, 삼, 사, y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그런데 요거 우선 보지 않고 요것만 볼게. 이 뜻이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작으면 에프엑스원이 에프엑스투보다도 작으세요 라고 했으면 증가함수인데 반대니까 감소함수. 자, 만약에 여기서 감소함수를 찾으라고 한다면 이 네 개의 총알이 날라오는데 갔던 데는 당연히 또 가면 안 되고, 얘가 오로 갔으면 얘는 얘가 커졌잖아. 일에서 이로 커졌으면 함수값은 얘보다 작은 데로 가라는 얘기야. 이게 반대면 점점점 이렇게 커지란 얘기야. 이게 이로 갔으면 더 큰 거, 더 큰 거, 더 큰 거로 가라는 얘기인데 감소함수. 근데 생각해보면 감소나 증가나 어차피 똑같아. 대칭이니까, 그죠? 자, 그래서 이 일곱 개 중에 총 맞을 놈 몇 개 골라준다? 네 개를 골라준다. 그죠? 음, 만약에 이제 여기서 총 맞을 놈을 일, 이, 오, 칠로 골랐다라고 쳐보는 거야. 그럼 얘네들이 매칭되는 경우는 한 가지인 거죠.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. 자, 요렇게 세는 게 나 조건을 봤을 때야. 그런데 가에서 이 조건이 붙었어. 자, 그럼 이제 봐야죠. 첫 번째, 에프원이 오보다 큰 데로 가라 그랬어. 그러면 만약에 에프일이 오로 갔다. 오로 갔다 라고 쳐보는 거야. 이 경우. 그러면 일이 오로 갔으니까 이, 삼, 사는 이 오보다 작은 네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주는 경우의 수인 거죠. 그리고 매칭시키는 경우는 한 가지. 그럼 두 번째, 만약에 일에 대한 함수값이 육으로 갔다. 그랬으면 이는 이 육보다 작은 오까지 가면서 점점점 작아지는, 즉 이 경우는 다섯 개 중에서 총 맞을 세 개를 골라서 매칭. 자, 세 번째, 만약에 일이 칠로 갔다. 요 경우를 보고 한 거야, 이 케이스를. 그럼 얘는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주는 경우의 수, 그 다음 매칭. 자, 사, <clears throat> 십, 육, 오, 사, 삼, 일, 이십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서른네 가지가 되겠지.